이것은 인도네시아와 호주의 경기에서 인도네시아 팬들이 한국인 감독 신태용의 이름을 연호하는 순간 중 하나를 제가 다시 찍은 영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뜨거운 축구 이야기로 찾아왔습니다. 축구를 사랑하는 여러분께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야 할 것 같네요. 인도네시아 대표팀이 신태용 감독을 경질한 이후 치른 첫 경기에서 호주를 상대로 무려 일 대 오로 대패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신태용 감독은 인도네시아 축구를 한 단계 끌어올린 지도자로 평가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축구협회의 갑작스러운 결정으로 인해 팀을 떠나야 했고 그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과연 이 경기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신태용 감독이 있었다면 결과가 달라졌을까요? 오늘 저와 함께 경기 내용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국가의 축구가 성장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강한 선수층, 전술적인 혁신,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팀을 하나로 만드는 지도자의 존재입니다. 신태용 감독은 이천이십 년 인도네시아 대표팀을 맡은 이후 그야말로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과거 국제대회에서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했지만 신태용 감독 체제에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강한 체력 훈련과 유기적인 전술 시스템을 도입하며 팀을 새롭게 단련시켰고 그 결과 이천이십 년 아프프 스즈키컵에서는 준우승을 차지하며 아시아 축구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 아프프 미쓰비시컵에서는 사 강에 진출하며 한 단계 더 도약했고 월드컵 예선에서도 기대 이상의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인도네시아 축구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이런 성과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신태용 감독은 단순히 전술적인 지도자가 아니라 인도네시아 축구의 체질 자체를 바꾸는 역할을 했습니다. 귀화 선수와 순혈 선수 간의 균형을 맞추며 팀 전체를 하나의 목표 아래 묶어냈습니다. 그러면서도 선수 개개인의 장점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팀을 운영했고 이로 인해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점점 더 강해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긍정적인 분위기 속에서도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는 전혀 예상치 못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바로 신태용 감독의 경질이었죠. 공식적인 발표에서는 장기적인 목표를 위한 결정이라고 했지만 과연 이게 진짜 이유였을까요? 많은 축구 전문가들은 이번 결정의 배경에 다른 이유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바로 귀화 선수들을 중심으로 팀을 재편하려는 움직임 때문입니다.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는 네덜란드 출신 선수들을 대거 귀화시키면서 그들을 활용할 새로운 지도자로 클루이베르트 감독을 선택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과연 인도네시아 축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기존의 성장 노선을 완전히 바꿔버린 이 선택이 과연 팀을 더 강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이번 경기에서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축구에서 전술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특히 강팀과의 맞대결에서는 철저한 준비와 전술적 대응이 필수적이죠. 그런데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이번 경기에서 그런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신태용 감독 체제에서 인도네시아는 호주와의 홈경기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하며 가능성을 보였습니다. 물론 당시에도 전력차는 컸지만 강한 압박과 조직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호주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했죠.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전혀 다른 양상이 펼쳐졌습니다. 클루이베르트 감독은 신태용 감독이 구축한 전술을 유지하겠다고 말했지만 경기 내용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수비 라인을 지나치게 올리는 실수를 범했고 그 결과 호주의 빠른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말았죠. 특히 중원에서 압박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으면서 호주의 미드필더들이 자유롭게 패스를 연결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수비 조직력이 완전히 무너지며 대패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보일의 선제골 수비진 배치 미스. 첫 번째 실점은 전형적인 수비 실수에서 비롯됐습니다. 상대 윙어가 측면을 돌파할 때 인도네시아의 수비진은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고 순간적으로 균형이 무너졌죠. 결국 보일이 손쉽게 슈팅을 가져가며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벨로필레 추가골 측면 공간 노출. 두 번째 실점은 인도네시아의 고질적인 문제였던 측면 수비에서 나왔습니다. 호주는 빠른 패스를 활용해 측면을 공략했고 인도네시아의 풀백들은 이에 적절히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벨로필레이가 여유롭게 골을 넣으며 점수차를 벌렸습니다. 어빈골 세트피스 약점 드러남. 세 번째 실점은 세트피스 상황에서 나왔습니다. 신태용 감독 시절에도 인도네시아는 세트피스 수비가 약점으로 지적됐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그 문제가 더욱 심각하게 드러났습니다.
호주는 정확한 크로스를 올렸고 인도네시아 수비수들은 이를 제대로 걷어내지 못하면서 어빈이 손쉽게 골을 넣을 수 있었습니다. 밀러 헤더골 제공권 약점. 네 번째 실점도 비슷한 패턴이었습니다. 공중볼 경합에서 인도네시아 수비진이 밀러에게 완전히 압도당하며 헤더 한 방으로 골을 허용했습니다. 체격적인 열세가 있더라도 위치 선정과 대인 마크가 제대로 이뤄졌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장면이었습니다. 추가 시간 어빈골 집중력 부족. 경기의 마지막 실점은 추가 시간에 나왔습니다. 이미 분위기가 무너진 상태에서 집중력이 흐트러졌고 호주는 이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상대 공격수는 여유롭게 골을 넣으며 오 대 일 대승을 확정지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인도네시아는 경기 내내 조직력을 잃었고 수비뿐만 아니라 공격에서도 뚜렷한 전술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신태용 감독이 있던 시절과 비교하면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확실히 다른 팀이 되어 있었습니다. 과연 클루이베르트 감독 체제에서 인도네시아 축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다음 경기에서는 전술적인 변화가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축구는 단순한 경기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특히 한 나라의 대표팀을 응원하는 팬들에게는 그들의 자존심과도 연결되죠. 이번 호주전에서 일 대 오 대패를 당한 후 인도네시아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시드니 스타디움에서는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일부 인도네시아 팬들은 경기장에서 신태용, 신태용을 외치며 아쉬움을 표출했습니다. 동시에 트위터에서는 신태용이라는 키워드가 트렌드 일 위에 올랐고 수많은 팬들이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신태용 감독의 경질이 큰 실수였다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팬들이 이렇게 분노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신태용 감독 체제에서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조직적인 수비와 빠른 역습을 바탕으로 성장해왔습니다. 특히 강팀을 상대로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경기력을 보여줬죠. 하지만 신태용 감독이 떠난 뒤 불과 한 경기 만에 팀이 완전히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자 팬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 현지 매체 볼라 스포츠도 이에 대해 흥미로운 분석을 내놨습니다. 이들은 클루이베르트 감독이 신태용 감독의 전술을 그대로 가져가겠다고 했지만 전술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방식에서 큰 차이가 드러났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세트피스 수비에서 연달아 실점한 부분을 지적하며 조직력과 지도력의 차이가 이번 경기에서 확연하게 드러났다고 분석했죠. 결국 감독 한 명이 팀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신태용 감독의 경질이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인도네시아 축구의 방향성을 뒤흔드는 결정이었음을 이번 대패가 증명한 셈입니다. 과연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앞으로 어떤 대응을 내놓을까요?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주목됩니다. 축구에서 감독의 존재는 단순한 전술가 그 이상입니다. 신태용 감독은 인도네시아 축구를 한 단계 성장시킨 지도자로 평가받고 있으며 많은 팬들은 여전히 그의 복귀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의 지도 아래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조직적인 플레이와 강팀을 상대로도 흔들리지 않는 경기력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그가 떠난 이후 불과 한 경기 만에 무너진 모습을 보면 그의 공백이 얼마나 컸는지 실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인도네시아 축구협회의 선택입니다. 과연 이들은 이번 실수를 인정하고 변화를 줄 수 있을까요? 축구계에서는 좋은 감독 한 명이 팀 전체를 바꾼다는 말이 있습니다. 반대로 그 감독이 떠났을 때 팀이 어떻게 흔들릴 수 있는지도 이번 사례를 통해 명확히 확인할 수 있었죠. 단순히 새로운 감독을 선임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감독이 팀을 이해하고 선수들에게 전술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신태용 감독의 경질이 과연 옳은 선택이었을까요? 인도네시아 축구가 다시 도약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로운 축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